안 돼, 절대 안 된다.
아버지가 현관 앞을 몸으로 막아섰습니다. 문 밖엔 공사팀이 서 있었고 저는 아버지와 정면으로 마주섰죠. 그 순간 제 머릿속엔 한 장면만 떠올랐습니다. 한국에서 온돌을 처음 밟던 날 어머니가 아무 말 없이 바닥에 앉아 길게 숨을 내쉬던 모습. 그런데 토론토로 돌아간 뒤 어머니는 다시 차가운 바닥 위에서 새벽마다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관절은 붓고 손은 굳고 원래 겨울은 이런 거야라는 말이 하루하루 어머니를 더 늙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문제는 집이 아니었습니다. 집을 지키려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밤을 지키려는 아들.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듣기 전에 대한민국 화이팅이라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저는 마크입니다. 한국 유학 중에 만난 아내 덕분에 토론토가 아닌 서울에 살고 있죠. 부모님을 한국으로 모시자는 말을 꺼낸 순간 저는 그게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가족 단톡방에 메시지를 보낸 뒤 몇 시간 동안 답장이 없었어요. 침묵이 길어질수록 제 심장은 더 빠르게 뛰었죠. 그리고 마침내 아버지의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는 단칼에 잘랐어요. 우릴 불쌍해서 부르는 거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반응에 당황했죠. 저는 효도라고 생각했는데 아버지는 동정으로 받아들이신 겁니다. 저는 곧바로 전략가 모드로 전환했어요. 감정이 아니라 논리로 싸우기로 한 거죠. 항공권은 제가 준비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체류 기간은 석 달 정도면 적당하다고 설명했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접근성이 좋은지도 강조했습니다. 저는 논리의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 올렸죠. 하지만 아버지는 그 벽을 손등으로 밀어냈습니다. 자기는 늙어도 자기 집에서 살겠다고 하셨어요. 그 말투에는 협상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통화 중간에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뭔가 말씀하시려다가 멈추시는 소리였죠. 저는 그 짧은 침묵 속에서 어머니가 무릎을 만지고 계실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토론토의 추운 겨울이면 어머니는 늘 무릎을 주무르셨거든요. 저는 그 모습을 떠올리지 않으려 애썼어요. 인정하는 순간 제 초대는 효도가 아니라 구조 요청이 되니까요. 아들이 부모를 구조한다는 건 역할이 뒤바뀐 거잖아요. 그건 아버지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갈등은 통화가 끝난 뒤에도 제 안에서 계속됐어요. 저는 한국에서 꽤 괜찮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좋은 아파트에 살고 안정적인 수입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부모님 눈에는 어떻게 보일까요? 아들이 떠나서 잘 산다는 게 부모님에게는 배신처럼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저는 더 안전한 제안을 준비했습니다. 며칠 뒤 다시 전화를 걸어서 말했어요. 겨울만 오시면 된다고요. 딱 석 달만 한국에서 지내시고 봄이 오면 다시 토론토로 돌아가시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기간을 정해두면 부담이 덜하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아버지의 반응은 더 차갑게 식었습니다. 내가 우리 삶을 기간으로 자르냐고 하셨어요. 저는 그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버지 입장에서는 제 제안이 부모님의 삶을 여행 일정처럼 관리하려는 시도로 들렸던 거예요. 그날 밤 저는 토론토의 기상 예보를 확인했습니다. 영하 15도의 눈보라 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였어요. 눈이 무섭다기보다는 부모님의 고집이 더 무서웠습니다. 제가 설득하지 못하면 이번 겨울도 어머니의 무릎이 혼자 버텨야 하니까요. 그 생각이 제 자존심을 갉아먹었어요. 저는 마지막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통화에서는 아버지가 아니라 어머니를 중심에 놓기로 한 거죠. 아버지 제가 아니라 어머니가 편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기로 했습니다. 그 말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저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부모님이 인천공항에 도착하신 날 저는 긴장했습니다. 짐을 챙기고 택시를 타고 우리 아파트까지 오는 내내 아버지는 말이 없으셨어요. 어머니는 창밖을 보시면서 가끔 작은 감탄사를 내셨지만 아버지는 표정을 굳게 유지하고 계셨죠. 우리 아파트 현관문을 열었을 때 아버지는 신발을 바로 벗지 않으셨습니다. 한 발을 문지방에 걸친 채 주춤하셨어요. 그건 단순한 주저함이 아니었습니다. 낯선 나라, 낯선 집 그리고 아들 집이라는 불편한 권력 관계가 아버지를 경계하게 만든 거죠. 제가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을 때 아버지는 한 발을 내딛다가 멈추셨습니다. 바닥이 따뜻했거든요. 공기가 아니라 발바닥이 먼저 그 온기를 느낀 겁니다. 저는 아버지 표정을 주의 깊게 관찰했어요. 아버지는 그 따뜻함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람처럼 얼굴을 굳히셨습니다. 곧바로 걱정 섞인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난방은 전기를 많이 먹지 않냐고 물으셨습니다. 따뜻함 자체를 부정할 수 없으니까 경제적 부담으로 화제를 돌리신 거죠. 그게 아버지의 방어 방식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더 직접적이셨어요. 거실 중앙에 조심스럽게 앉으셔서 무릎을 천천히 펴셨습니다. 그리고 깊게 숨을 내쉬시면서 말씀하셨죠. 여기는 뼈마디가 안 시린다고요. 그 한마디에 아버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면서도 늘 모르는 척 해오신 분이거든요. 저는 그 순간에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어머니가 캐리어에서 두꺼운 우량말을 꺼내시려다가 다시 넣으시는 모습을 봤어요. 토론토에서는 매일 신으시던 양말이었죠. 한국에서는 필요 없다는 걸 몸이 먼저 알아챈 겁니다. 현관 옆 벽에는 아내가 붙여둔 작은 메모가 있었어요. 온도 조절 방법을 간단히 적어둔 스티커였습니다. 아버지가 그 메모를 읽으시는 순간 저는 긴장했죠. 우리가 겨울을 이렇게 관리한다는 그 한 줄이 아버지에게는 너희가 우리를 가르친다로 들릴 수 있으니까요. 첫날 밤 결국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보일러 버튼을 조절하신 거예요. 아내는 곧바로 알아챘습니다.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죠. 지금 온도를 바꾸시면 밤에 오히려 더 춥게 느껴진다고요. 아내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단호했습니다. 아버지가 고개를 드셨어요. 표정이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아들 집에 와서 이것도 저것도 마음대로 못하냐는 투로 말씀하셨죠. 그 말에는 서운함과 자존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아내 사이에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아내 편을 들자니 아버지가 상처받으실 것 같았고 아버지 편을 들자니 아내에게 미안했어요. 결국 저는 애매하게 중재만 하다가 상황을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부모님은 따뜻한 방에서 주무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따뜻한 바닥이 오히려 새로운 갈등을 만들어낸 것 같았거든요. 한국에서 너무 편하게 지내시면 토론토로 돌아가셨을 때 더 힘드실 텐데 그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요리를 좋아합니다. 단순히 좋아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칼질 하나에도 리듬이 있고 국물간을 맞추는 것도 설계처럼 정교하죠. 그런 아내가 부모님을 위해 감자탕을 준비하는 날 저는 오히려 불안했습니다. 한국 음식은 맛이 강합니다. 아버지의 자존심도 강하죠. 강한 것끼리 부딪히면 깨지는 법이거든요. 식탁에 뚝배기가 올라왔습니다. 김이 천천히 피어오르고 들깨 향이 방안을 가득 채웠어요. 아버지는 젓가락을 드셨다가 내려놓으셨습니다. 너무 맵지 않냐고 하시더군요. 그 말투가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단순한 음식 평가가 아니라 한국 문화 자체를 거부하시는 것처럼 들렸거든요. 아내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맵지 않게 만들었다고 차분하게 설명했어요. 그리고 작은 그릇을 따로 준비해서 내밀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걸로 드셔보시라고요. 분명한 배려였는데도 아버지는 더 불편해 보이셨어요. 너무 신경 써주면 오히려 자존심이 상하시는 거죠. 어머니가 먼저 숟가락을 드셨습니다. 한 입 떠서 천천히 드시더니 표정이 풀렸어요. 뜨겁고 깊은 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시고 아버지도 마음이 조금 누그러지신 것 같았습니다. 아버지는 급하게 숟가락을 드셨어요. 그런데 바로 기침을 하셨습니다. 역시 맵다고 하시면서요. 저는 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저녁이 한국 음식은 역시 안 맞는다는 결론으로 끝날 것 같았거든요. 아내는 재빨리 움직였습니다. 물이 아니라 따뜻한 미역국을 가져왔어요. 맵기를 중화시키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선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말없이 미역국을 드셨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이건 괜찮다고요. 아내는 그 한마디를 듣기 위해 정말 많이 신경 쓴 겁니다. 식사 후에 우리는 찜질방에 갔습니다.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하시라고 제안한 거였죠. 하지만 아버지는 사우나 입구에서 멈추셨습니다. 자기는 이런 데 싫다고 하셨어요. 어머니는 이미 들어가시려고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선택해야 했어요. 아버지 편을 들면 어머니가 서운해하실 테고 어머니 편을 들면 아버지가 화를 내실 겁니다. 결국 어머니가 아버지를 설득하셨습니다. 한 번만 해보시라고 조용히 말씀하셨죠. 아버지가 마지못해 들어가셨습니다. 사우나 안에서 땀이 흐르기 시작하자 아버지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긴장했던 얼굴이 조금씩 풀리더군요. 하지만 저는 걱정이 됐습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편하게 지내시면 토론토로 돌아가셨을 때 더 힘드실 텐데 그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거든요. 아버지는 한국에서 지내실수록 오히려 더 날카로워지셨습니다. 매일 아침 난방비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이 난방이 한 달에 얼마나 나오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살면 버릇이 나빠진다는 말씀도 하셨죠. 저는 정확한 금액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건 실수였을 겁니다. 돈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가족 간의 대화가 아니라 계산기를 두드리는 논쟁이 되니까요. 그건 제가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아내는 다르게 접근했습니다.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어요. 밤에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 오히려 더 경제적이라고요. 돈을 더 쓰자는 게 아니라 낭비를 줄이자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받아들이지 않으셨어요. 효율이고 뭐고 너희가 알기나 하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저를 똑바로 바라보셨죠. 내가 여기서 잘 사는 걸 우리한테 자랑하고 싶었던 거 아니냐고 물으셨습니다. 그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저는 화가 났지만 동시에 부끄러웠어요. 제가 부모님을 초대한 진짜 이유가 뭐였을까요? 정말 부모님을 돕고 싶어서였을까요? 아니면 한국에서 성공한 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걸까요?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오니까 새벽에 무릎이 덜 아프다고요. 아버지가 그 말을 들으셨어요. 얼굴이 굳어지시더군요. 아버지는 아무 말씀이 없으셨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마음속에 큰 물음표가 생긴 거예요. 토론토에서 어머니가 이렇게 힘들게 사셨는데 자기가 몰랐던 게 맞냐는 질문이 아버지 마음속에 생긴 거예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갈등이 난방비 때문이 아니라는 걸요. 부모님이 평생 살아오신 방식과 제가 한국에서 배운 방식이 부딪힌 겁니다. 아버지는 추위를 참고 견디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사셨어요. 어머니도 아픈 걸 내색하지 않고 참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사셨고요. 그런데 제가 한국의 따뜻한 겨울을 보여드렸습니다. 그게 부모님에게는 좋은 경험이 아니라 괴로운 깨달음이 된 거예요. 토론토로 돌아가시면 더 추울 텐데 어떡하나 하는 걱정이 생긴 겁니다. 겨울이 끝나갈 무렵 부모님은 토론토로 돌아가셨습니다. 공항에서 아버지는 일부러 밝은 척 하셨어요. 이제 됐으니 너도 내 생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시며 고마웠다고 하셨죠. 하지만 저는 그 미소가 불편했습니다. 무언가를 감추고 계신다는 걸 알았거든요. 불안은 일주일 만에 현실이 됐습니다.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의 관절염이 갑자기 심해졌다는 겁니다. 갑자기라는 말이 더 잔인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병은 없거든요. 그동안 제가 못 본 것뿐이죠. 아버지는 통화 내내 화가 나 계셨습니다. 한국에서 괜히 편하게 해놔서 이렇게 된 거라고 하셨어요. 따뜻한 바닥 때문에 몸이 약해졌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죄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반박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반박할수록 더 깊이 빠져들었어요. 아버지, 그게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버지는 그럼 뭐냐고 되물으셨습니다. 우리가 원래 이렇게 살아왔다고 하셨죠. 그때 뒤에서 어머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닥이 차가우면 아침에 손이 안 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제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저는 한국의 따뜻한 바닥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경험이 지금은 토론토의 차가움을 더 견디기 힘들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아내는 그날 밤 저한테 물었어요. 간편하게 데워 먹을 수 있는 국을 보내드릴까 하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요리로 사람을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국을 보내는 게 해결책이 아니라는 걸요. 국물은 잠깐의 위로일 뿐 바닥을 바꾸지는 못하니까요. 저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토론토로 가야겠다고요. 이번에는 그냥 방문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해결책을 찾으러 가는 겁니다. 아버지의 고집도 이겨내야 하고 집의 구조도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제 죄책감과도 싸워야 하죠. 세 가지를 동시에 해결해야 합니다. 실패하면 어머니의 고통스러운 겨울이 다시 시작되니까요. 비행기 표를 예매하면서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는 말로만 끝내지 않겠다고요. 실제로 뭔가를 바꿔놓고 오겠다고 말이죠. 그게 제가 아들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토론토 공항에 도착했을 때 바람이 얼굴을 베었습니다. 한국에서 몇 시간 비행했을 뿐인데 완전히 다른 세계였어요. 택시를 타고 부모님 집으로 가는 동안 창밖에 눈 쌓인 풍경을 보면서 긴장했습니다. 부모님 집 문을 열자마자 발끝이 먼저 알았습니다. 바닥이 돌처럼 차갑더군요. 한국에서 익숙해진 제 몸이 여기서는 오히려 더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이 추위를 잊고 있었던 게 아니라 견디는 법을 잊어버린 거였어요. 아버지는 웃으며 저를 맞으셨습니다. 보라면서 우리는 잘 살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침대에서 일어나시는 동작이 느렸습니다. 화장실까지 가시는 짧은 거리가 마치 전쟁터를 건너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는 집안 곳곳을 살펴봤습니다. 창문 틈으로 찬바람이 들어왔고 문틈도 제대로 막혀있지 않았습니다. 난방기는 낡았고 온도 조절도 제대로 안 됐어요. 이런 환경에서 어머니가 겨울을 보내셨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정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난방기가 완전히 멈춰버린 겁니다. 작은 부품 하나가 고장났는데 수리기사 예약은 며칠 뒤나 가능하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셨습니다. 담요를 더 덮으면 충분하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어머니 입술이 파래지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담요를 더 가져다 드렸어요. 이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겨울인가 하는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아버지와 저는 거실에서 크게 부딪혔습니다. 저는 목소리를 높였어요. 이건 버틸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내가 뭘 아냐며 우리는 평생 이렇게 살았다고 하셨죠. 저는 참지 못하고 말해버렸습니다. 평생 그렇게 사셔서 어머니가 지금 이렇게 아픈 거 아니냐고 제가 말해버렸습니다. 아버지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화가 난 게 아니라 모욕당한 표정이었어요. 어머니가 그 소리를 듣고 방에서 나오셨습니다. 그만하라고 말씀하셨지만 목소리에 힘이 없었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집의 진짜 적은 추위만이 아니라는 걸요. 체면이었습니다. 체면 때문에 도움을 거부하고 체면 때문에 고통을 숨기는 겁니다. 저는 부엌으로 가서 조용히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내는 단 한마디로 저를 붙잡았어요. 당신 이번에는 끝까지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잠깐 위로하는 게 아니라 집을 근본적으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화해가 아니라 변화였습니다. 진짜 뭔가를 바꿔야 했어요. 그리고 변화는 반드시 누군가의 자존심을 건드리게 됩니다. 그걸 각오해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집안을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창문 틈새를 확인하고 문 아래쪽도 점검했어요. 벽의 단열 상태도 살펴봤습니다. 아버지는 제 뒤를 따라다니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쓸데없이 난리치지 말라고요. 그 말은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었습니다. 내 집을 건드리지 말라는 뜻이었어요. 아버지에게 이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평생의 자존심이었으니까요. 저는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창문 단열을 보강하고 바닥 난방을 설치하면 어머니가 훨씬 편하실 거라고요. 하지만 아버지는 단칼에 거절하셨습니다. 그 돈이면 어머니 병원비로 쓰는 게 낫다고 하셨어요. 병원은 아버지가 받아들일 수 있는 해결책이었습니다. 아픈 사람은 병원에 가야 한다는 논리니까요. 하지만 집을 바꾸는 건 다른 문제였어요. 그건 아버지의 삶의 방식 자체를 부정하는 일이었거든요. 갈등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저는 단열재 견적을 받아왔고 바닥 난방 설치 비용도 알아봤어요. 아버지는 그 종이들을 보시더니 화를 내셨습니다. 돈 낭비라고 하셨죠. 저는 돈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만 아버지는 들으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옷장 아래에서 뭔가를 꺼내셨습니다. 두꺼운 우량말이었어요. 한국에 가져가셨다가 다시 토론토로 가져오신 바로 그 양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양말을 무릎 위에 조용히 올려놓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내 겨울이었다고요. 매일 아침 이 두꺼운 양말을 신어야 바닥을 걸을 수 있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걸 한 번도 안 신었다고 덧붙이셨습니다. 어머니 말씀에 아버지가 할 말을 잃으신 것 같았습니다. 그 양말을 한참 바라보시더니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마음이 흔들리시는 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곧 아버지가 더 세게 반발하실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럼 한국 가서 살라고 하셨어요. 여기는 캐나다라고 외치셨습니다. 저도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소리 지르지 않았어요. 말로 싸우지 않고 현장을 보여드리기로 한 겁니다. 저는 어머니의 하루를 아버지께 보여드렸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실 때 손이 굳어서 펴지지 않는 모습을 말씀드렸어요. 난방기가 고장나서 밤새 떨리셨던 일도 상기시켜드렸습니다. 화장실 가시는 게 얼마나 힘드신지도 설명했어요. 그리고 아내가 한국에서 보내온 걸 보여드렸습니다. 음식 사진이 아니라 손으로 쓴 메모였어요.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온도는 한 번 올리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지키는 거라고요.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불 조절을 잘하듯이 생활도 그렇게 관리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한국을 따라 하자는 게 아니라고요. 어머니 몸이 원하는 최소한의 기준이라고 설명했어요. 아버지 입술이 떨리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싸움이 남았습니다. 말이 아니라 실행이었어요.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셔도 저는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게 아들로서 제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었으니까요. 저는 계획을 크게 잡지 않았습니다. 집 전체를 바꾸는 게 아니라 한 방만 손보기로 했어요. 어머니가 가장 오래 머무시는 방이었습니다. 전부를 바꾸려 하면 아버지가 더 강하게 저항하실 테니까요. 작은 변화로 시작하면 결과로 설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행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견적을 받아보니 예상보다 비용이 많이 나왔어요. 바닥 난방 설치에 단열재까지 하면 꽤 큰 금액이었습니다. 공사업자를 찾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겨울철이라 바쁘다며 몇 군데서 거절당했습니다. 게다가 겨울 폭설 예보까지 겹쳤어요. 공사 일정이 자꾸 미뤄졌습니다. 아버지는 그럴 때마다 말씀하셨어요. 봐라, 결국 안 된다면서 돈만 날리는 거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흔들렸어요. 정말 제가 잘못 판단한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었거든요. 숫자 앞에서는 누구나 약해집니다. 만약 공사가 실패하거나 효과가 없으면 어떡하죠? 그럼 저는 부모님에게 헛된 희망만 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버지한테는 돈 낭비하는 철없는 아들로 남고요. 드디어 공사팀이 온 날 가장 큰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작업자들이 공구를 들고 어머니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아버지가 막아서셨어요. 내 집을 이렇게 망가뜨릴 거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바닥을 뜯으면 다시 복구가 안 될 수도 있다고 걱정하셨죠. 저는 작업자들에게 잠깐 밖에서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단둘이 남았어요. 저는 목소리를 낮춰서 천천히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지금 집이 문제가 아니라고요. 어머니 몸이 점점 나빠지고 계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말은 협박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이었어요. 사실은 어떤 말보다 강합니다. 아버지는 한참을 가만히 서 계시더니 천천히 뒤로 물러나셨습니다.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허락하신 거였어요. 공사는 사흘이 걸렸습니다. 바닥을 뜯고 단열재를 깔고 난방 시스템을 설치했어요. 그 사흘 동안 아버지는 한 번도 그 방에 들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는 다른 방에서 지내셨고요. 공사가 끝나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방이 완전히 따뜻해진 걸 확인한 뒤 어머니를 모셨어요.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문을 여시고 들어가셨습니다. 신발을 벗으시더니 맨발로 바닥을 밟으셨어요. 어머니는 천천히 바닥에 앉으셨습니다. 무릎을 펴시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만지셨어요. 그리고 한번 길게 숨을 내쉬셨습니다.
그 숨소리 하나가 제게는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아버지가 복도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들어오지는 않으시고 문틈으로 보고만 계셨어요. 아버지는 여전히 바로 인정하지는 못하셨습니다. 체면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아버지가 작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자기가 관리하겠다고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자기가 하겠다고 하셨어요. 그 말은 고맙다는 뜻도 아니었고 잘했다는 칭찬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처음으로 바뀌신 거예요. 추위를 그냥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어머니를 따뜻하게 지켜주는 쪽을 선택하신 겁니다. 저는 한국에서 온돌의 따뜻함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짜 배운 건 따뜻함이 사치가 아니라 당연한 권리라는 거였어요. 그 생각은 국경을 넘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번 겨울부터 어머니는 더 이상 추위와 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게 제가 아들로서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본 영상은 실제 유럽과 북미 등 글로벌 시장에서 차세대 친환경 난방 시스템으로 주목받으며 국제 표준을 선도하고 있는 대한민국 온돌 기술의 우수성과 의학적 가치에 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속 주인공 마크와 그의 부모님, 그리고 아내는 화려한 디자인에만 치중하던 기존 서구권 건축 관행과 사람의 체온을 지키려는 한국의 전통 철학이 부딪히는 과정을 드라마틱하게 보여주기 위해 설정된 가상의 인물입니다. 생명을 돌보는 온돌의 온기와 약자를 배려하는 조상의 지혜를 담아 세계인의 삶을 바꾸는 한국의 따뜻한 철학이 시청자 여러분께 깊은 자부심과 울림으로 전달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